네, 여러분의 얼굴을 뵈니까 주님의 얼굴을 뵈은 것처럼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남에서 한 십몇 년, 한 15년 정도를 하게 하시더니 인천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또 인천에서 우리 대한민국 서울 종로 5가로도 기독교의 대한민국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종로 5가라고 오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이렇게 또 많이 오실 줄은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방송, 아름답고 복된 방송, 온 세계의 복음을 전파해서 복음하는 세계를 이루는 그런 방송이 돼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우리 방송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서 기도응답 동일하게 받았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의 말씀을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